오늘은 선고유예와 집행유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예라는 것은 뒤로 미룬다라는 의미인데, 집행유예 같은 경우에는 형사사건에서 판사가 판결을 선고하고 선고형이 나왔을 때 그 집행을 유예하는 것입니다. 즉 어, 벌금이나 징역형이 선고되었을 때 곧바로 어, 교도소에 수감되거나 그런 것이 아닌 집행유예가 된다면 그 집행만을 유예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집행만을 유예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과는 그대로 남습니다. 더 나아가 집행유예 기간이 일 년부터 오 년 사이로 정해지거든요. 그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처음 집행유예 요건을 결여한다 라고 하면은 유예가 취소되고 곧바로 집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벌금이 부과가 되거나 아니면 교도소로 급하게 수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선고유예는 판사가 선고한 것인데 그 선고 자체를 유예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행유예보다는 훨씬 경미한 사건이어야 되고, 선고유예가 된 이후 이 년이 도과되면 면소 판결이라고 해서 이 선고 자체를 취소시켜 버립니다. 선고 자체가 취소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과가 남지 않고 오 년이 도과되면은 수사기록도 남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소유예라는 것도 있는데, 기소유예는 검사가 기소, 그러니까 재판에 넘기는 것 자체를 어, 보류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어, 제도 차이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